안녕하십니까. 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칠백사십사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욥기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서가 사실 이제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제일 먼저 쓰여진 것 중에 하나인데 어, 대단히 어려운 영어를 구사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고생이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음, 아마 육십육 권 중에서 가장 어려운 영어로 볼 수 있는데요. 일단 거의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어, 힘내서 한번 함께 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Out of the south, 남쪽으로부터 comes 왔다. 뭐가 the whirlwind, 어, 회오리 바람이 왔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거는 꼭 회오리 바람이라는 거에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남풍이 불었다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죠. And 그리고 어, cold, 어, 추위가 out of the north, 어, 북쪽으로부터 왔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북풍이 불었다는데 방점이 찍힌 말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By the breath, 그 숨결에 의해서 뭐의 of God, 하나님의 어, frost, 어, 얼음이 어, 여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얼음에 주안점이 있는 게 아니고 춥다는 거에 에, 주안점이 있는 거죠. is given, 추위가 주어졌고 그리고 the breath of the waters, 어, 물의 숨이니까 이거는 음, 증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is 어, strained, 어, 물의 숨결이 어, 억압됐다는 거니까 제한이 됐다는 거예요. 이게 뭐 궁창이 나뉘어지고 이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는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Also 또한 아, by watering, 그 물 흐름에 의해서 he 그가 아, wears 어, 옷을 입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펼쳤다는 거예요. 뭐를? The thick cloud, 굵은 두꺼운 구름을. 어, 이게 아주 놀라운 일이죠. 이 구름이 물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거를 이게 지금 지금부터 얼마 전 얘기, 한 사천 년 전 얘기예요, 이게. 어, he 그가 아, 하나님이죠. Scattered 어, 흩었다. His bright cloud, 그의 이 맑은 구름, 즉 뭉게구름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And 이어서 어, it 그것이 is turn around 어, 주위를 둘러쌌다는 거죠. About by his 어, 아, round about까지죠. 어, by his 어, counsel 그의 명령에 의해서. 그리하여 they 그것들이 어, may do 어, 하는 뭘 whatsoever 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게 뭐죠? He 그가 하나님께서 commanded 명령하신 them 그들에게 upon the face of the world 어, 이 땅의 이게 in the earth니까 이 땅에 있는, 그러니까 그 육지에 있는 on the world 이 세상의 의 지표, 그러니까 표면이니까 이 world가 사실은 이 earth하고 같은 말이죠. 그래서 어, 땅의 표면에 표면 위에 아, 있게 한 있으라고 명령을 한 그 모든 것이. He 에, 그가 계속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죠. 어, caused 어, 하게 했다. It 그것으로 하여금 이거 구름이에요. 어, to come 음, 하늘로 오게 에, 그것이 이게 어, 신학적인 해석이 들어가야만 이걸 이해할 수 있는 문장인데요. 신학적인 것은 지금 이 강좌에서는 얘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조금 혼동스러울 수 있어요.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어, for correction, 어, 올바름을 위해서든 또는 어, his land, 그의 땅을 위해서든 또는 for mercy, 자비를 위해서든 이런 것들이 에, 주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이, 이것이 구체적으로 무슨 뜻을 갖는지에 대해서는 지금은 일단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어, 이게 신학적인 측면으로 이제 얘기가 돼야, 예를 들자면은 어, 모세가 그 광야를 지날 때 구름 기둥이 왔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검토가 돼야만 얘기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게 사실 생뚱맞은 말이거든요. 그런 신학적인 얘기가 들어가지 않으면. 그러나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어, hearken unto 어, 들어보아라. 아, this 이것을 어, O Job Job이여 어, stand still 어, 조용히 하고 서 있어라. And 그리고 consider 어, 검토해 보아라. The wondrous works 이 놀라운 일을 누구의 of God 하나님의.
지금 엘리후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죠. 이제 엘리후 얘기도 거의 막, 막바지에 이르렀죠. 어, dost 어, 뭐뭐 하지라는 거에 어, 의문형 조동사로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도 어, 너는 뭐를 또 알고 있느냐, 아, 알았느냐라는 거예요. 뭐를? when 뭐뭐 한때, 즉 God 하나님께서 어, dispersed 어, 흐트러뜨렸을 때 them 그것들을 and 그리고 caused 하게 했을 때 the light of his cloud 그의 이 구름의 빛으로 하여금 to shine 빛나게 했을 때, 이게 지금 천지창조를 얘기하는 거죠. 그때 너는 그 시절에 뭐 하고 있었냐, 욥한테 지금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죠. 어, dost 아, 하느냐, 이게 의문형 조동사죠. 도 너는 know 알고 있느냐, 뭐를? The balances 어, 균형을, 뭐의 균형이죠? Of the clouds 구름의 the wondrous works 어, 그 또한 요 지금 목적어가 여기에 이 목적어가 지금 이 컴마에 의해서 어, 병치되고 있죠. 어, 그 놀라운 일들 뭐의? of him 하나님의. 그게 뭐냐면 요게 주어 역할을 하네요. is perfect 완벽하신 in knowledge 아, 이 지식에서 완벽하신, 이게 지금 who하고 같은 거죠. 바로 그 하나님. How 어, 얼마나 아, the garment 너의 의복이 are warm 어, 따뜻하냐. When 뭐뭐 한때 he 그가 하나님께서 어, quieteth 어, 조용하게 the earth 어, 이 온 땅을 by the south wind 남풍으로 인해서. 어, 여기서 이제 어, 잠잠하다라고 하는 것은 소리 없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평화롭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남풍이 불어서 어, 이 땅이 이, 훈훈해질 때 아, hast 뭐뭐 하였느냐 thou 네가 with him 그와 함께 spread out 펼쳤느냐 뭐를? The sky 하늘을. 이게 지금 한글 성경에서 궁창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which 바로 어, is strong 어, 강한 and 그리고 as Molten looking glass, 어, 주조한, 이게 looking glass가 거울이란 뜻이죠. 이게 보는 유리란 뜻이니까 어, 거울과 같은 어, 그러한 하늘이에요. 를 보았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어, 펼칠 때에 뭐, 뭐 하고 있었느냐라는 거죠. Teach 어, 알려다오 us 어, 우리에게 what 이하를 I O D O 구조죠. 이 what 이하를 보면 이 우리가 shall say 어, 무슨 말을 할까? 이 say의 목적어가 이 what니까 무슨 말을 할 건지 unto him 하나님께 for 그리하여 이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 이, 이, 이렇게 지금 물어보는 이유가, 가르쳐 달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for이죠. 뭐뭐이기 때문에라는 거예요. 우리가 could not order 가르칠 수 없기 때문에 our speech 우리들의 언변으로 by reason of darkness 그 어둠의 근원을 어, shall it 어, 뭐뭐 하겠느냐 it 그것이 어, be told 말해지겠느냐 이거죠. Him 그에게 어, that 이하가 I O D O 구조죠. 이 that가 뭐예요? I 내가 speak 말하는 이 speak의 목적어가 이 that죠. 어, that가 이제 사실은 여기 it하고 같은 거죠. 어, if 만약에 어, man 사람이 speak 말한다면 surely 정말로 he 그가 아, shall be 어, swallowed up 꿀꺽 삼켜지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수동태죠. 그러니까 말한 사람이 삼켜질 것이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삼켜질 것을 알면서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얘기죠. 왜 얘기를 못하죠? 사실은 여기서 그렇게 지금 나오질 않지만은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에, 무식한 말이기 때문에 큰 소리를 칠 수 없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And 그리고 now 이제 men 사람이 see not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뭐를? The bright light 가벼운 빛나는 그 빛을 어, 그 빛이 뭐냐면 is 있는 어디에? 아, in the clouds 구름 가운데 있는 but 오히려 the wind 바람이 어, passes 지나가고 그리고 어, cleanses 어, 그때 바람이 지나가면서 어, 그것들을 이제 지금 구름을 비롯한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죠. 어, 정결하게 아, 한다 라고 하는 것을.
Fair weather, 맑은 날이 comes out, 어, 다가왔다. Of the north, 북쪽으로부터 with God, 하나님과 함께. 어, is terrible. 예, 그때 하나님과 함께 그 맑은 날이 북쪽으로부터 올 때 terrible majesty, 그 무서운 그러한 음, 이, 이 majesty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한 힘이 아니고 권위가 있는 그런 뜻이죠. 그러한 음, 것이 경이로운 권위가 함께 따라왔다는 거죠. Touching, 어, 여기서 이제 건드리다라는 의미인데요. 어쨌든 이게 지금 요거는 분사 구문이에요. 그러니까 부사구죠. 어, 뭐를 건드리는 거죠? The Almighty. 예, 요게 실제 여기서는 이제 부사로 썼지만 이게 원래 동사기 때문에 동사로 보면 여기가 이제 The Almighty가 목적어죠. 어, 전능자를 건드린다라고 하는 여 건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는 안다라고 하는 얘기하고 같은 말이에요. 우리 우리가 아, could not find, 요 find out까지죠. 어, 발견해내지 him, 그를, 하나님이죠. 어, 왜 그러냐면 he, 그가 is excellent, 뛰어나기 때문에 in power, 힘에서, 그리고 in judgment, 심판에서, and 그리고 in plenty of justice, 공의가 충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리하여 he, 그가 will not afflict, 누구도 해롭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예를 들어서 이런 judgment에선 굽게 한다든지, 그러니까 심판을 굽게 한다든지 이런 일을 하지 않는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여, 여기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 우리가 그러한 전능자를 알 수 있느냐, 알 수 없다는 거죠. 따라서 men, 어, 사람이 어, do 역시 요 do도 강조의 do예요. 지금 현재 여기서는 therefore, 그러므로 fear, 두려워할 것이다. him, 그 하나님을. 어, 왜 그러냐면 he, 하나님은 어, respects not, 중히 여기지 않기 때문에요. any, 누군가를. 이 any가 누구예요? 이 that가 지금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바로 이 who하고 같은 거예요. 주어 역할을 하면서 are wise, 지혜롭다고 of heart, 그의 마음이, 마음의 지혜가 아니에요. 그의 마음 속에 지혜롭다고 스스로 말하는 그들을 얘기하는 거죠. 를 respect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Then 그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엘리후의 얘기가 끝났어요. 그때 이제 드디어 the Lord 어, 여호와께서 answered 대답하셨어요. 어, Job에게 out of the whirlwind 회오리 바람 속에서 어, and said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이 장, 자, 이 절 이후가 아, 이제 quotation mark 안에 있는 저 목적어죠. Gird up 어, 끈을 조이다 이런 의미죠. Now 이제 thy loins 네 허리를 like a man 남자처럼. 여기 사람이란 뜻이 아니에요. 대장부란 뜻이죠. For 왜냐면 I 내가 will demand 요, 요구할 것이기 때문에 of thee 너에게. 그리고 answer 대답해라 thou 너는 me 나에게 where 어디에 wast 있었느냐 thou 네가 when 언제 I 내가 laid 놓고 있을 때 뭐 다리를 놓다 그런 뜻의 이게 laid죠. The foundations of the earth 이 땅의 기초를 놓을 때 declare 얘기해봐라, 항변해봐라. If 만약에 thou 네가 hast 가지고 있다면 understanding 이해력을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면 논쟁해봐라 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verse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욥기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